안녕하세요. 조선의 꿈입니다. 오늘은 비행기 게임을 해볼 건데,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는데 지금 비행기가 없어서 자동차를 타고 비행기 공항으로 가보겠습니다. 별 먹어야 돼. 음. 어, 맛있다. 비행기다. 비행기다. 근데 이거 못 타요. 제가 한번 가볼게요. 자, 못 타요. 이거 봐요. 못하지만 저거는 탈 수 있다. 왜냐 한번 보세요. 제가 이걸 탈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고! 나는 난 파란색이 좋아. 철컥 철컥 됐다. 오, 이거 뭐야? 오, 진짜 몰라 너. 오, 이건 뭐 연료 같은 건 없나? 여기 일단 계속 그, 이, 어, 어, 여기 있네. 오, 비행기, 비행기, 됐다, 내다. 비행기, 비행기, 어, 비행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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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이것도 선택할 수 있네. 아, 나 근데 이게 좋은데? 그렇다면 이거 고! 뭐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도착 지점이 있네. 헐. 지. 쫙. 음, 나라라. 아, 오, 나는 게 좋아, 나는 게 좋아. 오, 오. 위로 하면 떨어진다. 밑으로 하면 날아간다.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하자는 안 돼. 예. 오. 와, 비행기 타는 거 진짜 재밌어. 비행기 타는 것보다 한 조종하는 게 더 재밌다. 예. 우후. 우후. 떨어진다. 후후. 오. 오. 어, 저거 다음에는 조금만 나와도 막 폭발하는데 대박이다. 내가 저걸 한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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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요? 다시. 아, 또 광고. 난 이 세상에서 광고가 제일 싫어. 됐다. 아, 예.
아니 왜요 저기요. 갑자기 비행기가 왜 지멋대로 혼자 날아가 진짜. 왜 혼자 지멋대로 날아가냐고 이게. 아으 진짜 아으 아으. 가자 다시. 예. 알겠습니다. 목표 지점으로 목표 지점. 지금으로 지금은 훨씬 날아요. 이, 이렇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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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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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뭐야. 초록색 왜 나왔어? 제 파란색 선이 선으로 날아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오호, 재밌어, 재밌어. 오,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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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왜요? 진짜. 뭐야, 이거. 또 광고? 에이, 광고 싫어. 네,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릴 때만 딱 내리고, 갈 때만 딱 가고, 그럴 것입니다. 가자, 그냥 빠르게 출발. 하늘을 눌러 안개 속으로 간다, 안개 속으로. 저기 하늘 안개 투성이 지구온난화 때문에 지구온난화 몰라봐 좀 지구온난화 때문에 이렇게 된 것입니다. 게임에서도 지구온난화를 어, 안 보여. 안개 때문에 안 보여. 어떡해. 어떡해. 내리자. 여기 있네. 내리. 왜?
아이, 진짜 광고만 나와 진짜. 오, 다시 해야 돼 이거? 어, 내가 왜 미션 하나도 못하지? 아, 저 안개 때문에 진짜. 아, 저 안개 때문에 진짜 못 살겠네. 아, 진짜 저 안개 때문에. 맑아졌네? 아, 저기 왜 자꾸 저렇게 돼 있어? 그럼 옆으로 가 지나가면 되지. 이 옆으로 원래 비행 조종사들도 안개가 있으면 옆으로 지나간답니다. 차도를 향해. 비행기가 차보다 더 빠르대요. 당연하지. 비행기는 이렇게 하늘에 날잖아. 오케이. 역시 안개를 피하고 오는 방법도 있었다니까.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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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 칭칭칭칭칭칭 칭칭칭. 미션 클리어? 아니! 우와, 내가 잘했잖아. 아우, 진짜. 속타네, 속타. 에? 내가 아무리, 내가 아무리 인내심이 있다고 해도 이건 못하겠네. 잘했잖아, 이거. 내가 잘했잖아, 잘했잖아. 잘했잖아. 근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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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어, 또 박살날 뻔했어. 아, 너, 우린 안개가 있어. 아니야, 이 비행기가 잘못됐나? 그런 건 아니잖아. 이 비행기가 잘못했으면 벌써 이 비행기를 고쳐주었을 거라고. 내가 운전을 못하는 건 아닌데. 아, 이 비행기가 있는 거구나. 응. 네. 똑같다. 그냥 치고. 아! 저를 죽였어.
잘만. 와. 와. 대박한 일이네요. <laughs> 아니, 저 사람도 죽이면 안 되고 그냥 저렇게 가라고. 아, 너무하네 진짜. 이런 게 너무 어려워 진짜. 난 진짜 너무 쉬워가지고 그냥 한 번에 끝낼 줄 알았는데 벌써 구 분이나 지났어요. 아, 또 저기 안개, 안개, 안개! 안개 왜 이렇게 많은 거야?
Roger, flight eight zero seven, maintaining fifteen thousand.
안개가 사라졌다 오버. 안개가 사라졌다 오버. 안개가 사라져서 빨리 가겠다. 사람을 죽이, 사람을 죽이지 않겠다. 됐나? 미션 클리어? 드디어 클리어! 아, 이 광고는 끝없이 나오네. 미션을 클리어했습니다. 호호. 저는 그러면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비행기. 내 비행기. 이 곤, 이 고무라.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데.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어, 어, 나의 얼굴을 보여줘요. 어. 빠이빠이.